안녕하세요. 영국에서 노년층 건강을 연구하는 박사입니다. 혹시 하루 두 잔의 주스만으로 혈압을 낮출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희 연구팀이 육십 세 이상 어르신께 이 주 동안 하루 두 잔의 비트 주스를 드시게 했더니 혈압이 뚝 떨어졌습니다. 젊은 층보다 훨씬 더 큰 효과였죠. 비트에는 질산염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이 몸에서 산화질소로 변해 혈관을 넓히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 심장 부담을 줄여줍니다. 그런데 비트, 조금 흙맛이 나서 드시기 어려우시죠? 팁을 알려드립니다. 사과나 오렌지와 함께 갈아 마시면 훨씬 달콤해지고 요거트에 섞어 스무디로 즐기면 부드럽게, 샐러드에 얇게 썰어 올리면 색도 예쁘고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비트가 입에 안 맞으신다면 시금치, 케일, 샐러리, 루콜라에도 같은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식단에 다양하게 활용해 보세요. 여러분은 비트 주스를 어떤 방법으로 드셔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